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사람 사는 세상, 그런 희망을 가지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기도 안산 상록갑 전해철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님은 제가 변호사 시절에 같은 법무법인에서 모시면서 제가 대통령님하고 인연을 맺었고요. 이후에 이제 대통령을 모시고 3년 8개월여 청와대에서 일을 했는데, 민정수석으로서 했던 것은 가장 큰 것은 권력기관 제자리 찾기입니다. 권력기관, 경찰, 검찰 또는 국정원 등이 법에 따른 권한만을 행사한다. 그러니까 권한을 남용하지도 않고 주어진 의무를 법에 따라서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 권력기관 제자리 찾기인데, 이를 위해서 당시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는 검찰을 활용하지 않겠다, 이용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셨고, 국정원에 대해서도 독대를 하지 않아서 정보기관이 남용하는 것 등을 방지하기 위한 노력을 했었는데, 그런 노력이 참여정부에서 권력기관이 제대로 된 모습을 갖기 위해서 상당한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쉬웠던 것은 그 노력을 제도와 또는 입법, 틀로 완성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하니까 다음 정부인 이명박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권력기관의 남용의 사례가 바로 구현되고 발현되는 것을 보고 이 제도적 틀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한 게 문재인 정부에서 저희들이 작년에 했던 공수처와 검경수사권 조정의 입법화입니다. 결국은 입법을 해야만이 이런 권력기관의 남용 또는 권력기관이 제대로 된 모습을 갖게 되는 것을 저는 필요로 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스러운 것이 일단 입법화, 제도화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화와 타협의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사회 어느 사회보다도 갈등이 많고 그 갈등을 정치권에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정치권에서는 그 갈등을 해결하기는커녕 오히려 갈등이 정치권에 오면 증폭됩니다. 이념적 지형을 만들어버린다든지 또는 각 진영의 그런 논리에 의해서 일을 해결하고자 하니까 전혀 갈등이 해결되지 않는데, 그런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화와 타협의 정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협치라고도 하는데요. 그 협치의 정신이 구현될 때 정치적인 여러 가지 역할 또 정치가 제 몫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세 번째는 생활 정치입니다. 보통 현장에 답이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실제 정책이 위에서 결정된 것을 실천함으로 인해서 많은 시민분들께서 도움이 되고 또 시민분들이 원하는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 상향식에 의해서 시민분들께서 원하는 그런 정책적인 것들이 실천되는 것이 실제로 시민분들께 필요할 뿐만 아니고 국가적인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매주 시도의원분들과 시도의원 정책협의회를 합니다. 그러면 시의원이 하실 분 할 일, 또 도의원이 할 일, 그리고 국회의원인 제가 할 일을 이렇게 역할을 분담해서 하게 되면 훨씬 일도 효율적이고 시민분들의 현장의 목소리를 많이 들을 수도 있고, 때로는 제가 생각하는 그런 정책적인 여러 가지 의지라든지 또 그 취지를 시민분들에게 설명할 수도 있는 기회가 되는 좋은 장이었습니다. 좀 더 확대되어 있는 많은 분들을 뵐 수 있는 기회를 정례적으로 만들므로 인해서 생활에 필요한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단초도 만들고 실제 해결책을 마련한다라는 측면에서 생활정치를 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사회 문제, 특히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그것이 국가적인 의제를 설정하는 것이라면 더욱 더욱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의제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여러 뜻을 모으고 그 뜻을 모으는 것이 제도와 틀로 나아갈 수 있다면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정치가 사회적 의제 또 국가적 의제를 설정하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갈등 구조를 해결하기 위한 툴이나 형식이 필요한데, 그 갈등 구조를 해결하는 방식은 협치의 정신으로 가야만이 그런 사회적 갈등을 해결하고 국가적 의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일들을 제대로 하는 것이 정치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일하는 국회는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정기국회 이후에 임시회를 열기 위해서 계속 협상을 해야 된다든지, 상임위원회를 한번 하기 위해서 엄청난 서로 간의 소모적인 논쟁을 한다든지, 법안 소위를 하지 않아서 사실상 이 되고 안 되고 통과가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 심의도 안 되는 이런 것들은 저는 바뀌어야 된다라는 생각에서 일단은 일을 하기 위한 그런 형식과 또 일을 하기 위한 방식에 대한 제도나 입법이나 등등에 대해서는 일단 21대 국회가 좀 갖췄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현안에 대해서 또 필요한 당장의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여야가 지혜를 모으기도 하고 때로는 또 일방적으로 하기도 하고 아니면 집행부, 대통령을 포함한 행정부에서 강하게 추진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는 있지만 지속적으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제도나 틀은 만들어지지 않고 있는데 그것은 결국은 정치개혁에 의해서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치개혁이란 것은 그냥 의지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제도가 필요한데 그 제도는 분권을 좀 할 수 있는 틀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협치를 할 수 있는 틀을 만든다든지 등등을 할 필요가 있는데 진전된 게 별로 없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21대에서는 그런 정치개혁에 좀 더 진전된 모습을 하기 위한 노력을 경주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한반도 평화를 추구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이 있는데 그중에 하나 저는 아주 또 본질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DMZ의 평화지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양국의 정상회담 때 합의를 한 사실이 있습니다. 판문점 선언 또는 평양 공동선언에서 DMZ 평화지대화를 하기로 했고 그 합의에 기해서 비무장화가 상당 부분 진행이 됐고요. 또 감시초소가 11개 정도 양쪽이 그걸 철수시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 하기 위해서는 법제화가 필요합니다. 이 법률적 근거를 위해서 제가 법안도 발의하고 또 실천적으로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것들, 예를 들면 실태조사라든지 또 유네스코 등재를 위한 노력이라든지 등등을 제가 의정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좀 노력을 해서 한반도의 평화를 위한 그런 여러 가지 방안 방법 중에 하나 DMZ 평화지대화를 꼭 실천하고 싶습니다. 예, 주어진 여건에서 최선을 다하여 정치와 국회가 해야 될 역할을 다하는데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